동문 맘시티 무순위 줍줍 일 세대. 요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예, 요거 나름 짭짤합니다. 예, 동문 예, 일 세대 딱 한 개가 나왔어요. 요것도 참 희한하죠. 예, 좀 더 나오면 많은 분들한테 기회가 갈 텐데 딱 한 개 나왔어요. 청약홈에 보면요, 맘시티 이 차 요렇게 뜨거든요. 예, 요게 십팔 일 날 해요. 내일 모레. 내일 모레예요. 그래서 생방송 보신 분들만 하거나 또는 제가, 어, 단톡방에 미리 알려드렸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뭐 여기저기 막 퍼져나갔겠죠. 예, 보통은, 어, 제 단톡방에 계신 분들이 다른 데도 다 계시니까 퍼져나가서 아마도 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음, 그래도 생방송에서, 어, 그걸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얘기 드리는 겁니다. 딱 한 세대가 나왔어요. 맘시티 이 차 위치랑 알려드릴게요. 구조 같은 거, 오구 씨 타입이 어떻게 생긴 건지도. 중요한 건 내일 모레다. 사월 십팔 일 날 하는 거다. 네. 그리고 문의사항 있죠. 문의사항. 네. 문의사항은 공삼일 육사육 이오팔오 여기다 물어보세요. 저 말고요. 공삼일 육사육 이오팔오로 물어보세요. 요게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에요. 뭐 엄청 써져 있는데 간략히 설명드리면, 당첨되면 청약통장은 필요 없는데, 예, 당첨된 걸로 된다. 몇 년 동안, 예, 약 칠 년 동안은 네가 딴 데는 못해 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예, 요 뒤에 써 있거든요. 청약통장은 필요 없는데, 예, 그렇다. 그리고 요게 이제 오구 씨 타입, 오구 씨 타입이고, 뭐 공급 가격이 이억 사천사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가 천오백구십오만 원, 예, 이십사 평에 뭔 놈의 발코니 확장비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지 모르겠으나 요렇다 해서 토탈 이억 육천사십오만 원, 스물네 평 아파트 이억 육천. 예, 엄청 싼 거예요. 평당 한 천만 원 정도, 예, 천만 원 조금 더 되는 돈. 이 돈으로 지금 구하기가 어렵죠. 삼백십이 동에 십팔 층 사 호. 나쁘지 않아. 동도 나쁘지 않고 층도 별로 나쁘지 않아요. 예, 요 물건이 지금 나왔어요. 그래서 삼백십이 동에 천팔백사 호가 이억 육천사십오만 원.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계약금, 이거 다 준공이 끝나서 입주까지 한 거기 때문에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사천팔백구십만 원을 내고, 예, 조금 있다가 잔금 내고 하면은, 음, 입주.
그냥 요거는 그냥 누구 당첨이 딱 되는 순간 한 일억 버는 거예요. 전화번호, 예, 전화번호는 여기 공삼일 육사육 이오팔오, 예, 공삼일 육사육 이오팔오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예, 요거 이억 육천인데 지금 맘시티가 제가 다 보니까 삼억 칠천이 제일 싸거든요. 그래도 시세 차익이 일억 천이고요. 어, 지금 요 단지 있죠. 삼백십이 동 요 삼 단지는 어, 삼억 팔천이 제일 싼 거더라고요. 같은 C타입이거든요. 근데 그것도 이제 뭐 세 껴있고 하면 대략 한 사억 정도 되니까 못해도 일억 이상의 시세 차익이 발생하는 물건이에요. 내일 모레, 네, 내일 모레 할 수 있다. 여기 보면 현재 해당, 어, 주택건설지역 평택시에, 와, 얼마나 좋아요. 거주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 무주택이어야 되고요. 성년자면 다 된다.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다. 음, 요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지원하면 돼. 무주택이네? 지원하면 돼요. 청약통장 있으면 뭐 그냥 안 쓴 건데 그래도 아까 보신 것처럼 칠 년 동안은 어디다가 못해 라는 조건이 따라 붙지만 당첨되면 얼마다? 최소 일억. 최소. 네, 로또를 뭐하러 삽니까? 그냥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는 거지. 무주택이신 분들. 그죠? 일억 생기는데. 가서 이 년 살아요. 네, 그럼 그냥 일억 생기는 거예요. 이 년 있다가. 자, 여기가 지제역이고요. 예, 지제역에서 직선으로 약 삼 킬로미터입니다. 여기가 지금 나온 거거든요. 여기 삼억 구천오백 이렇게 나온 거. 예, 여기가 이제 동문 맘시티 지역이에요. 여기가 예, 일, 이, 삼, 사, 오까지 있거든요. 여기가 음, 직선으로, 그러니까는 요렇게 요 국도 따라서 하면 거리 차이는 거의 없는데 이게 이제 지제역으로는 못 들어가겠죠. 삼 킬로미터면은 좀 힘들거든요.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삼성, 예, 요렇게 위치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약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 단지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게 요번에 나온 거예요. 요게 요거 지구 있을 때 찍힌 거고, 요게 이제 초등학교고, 여기가 상업지구가 들어가 있어요. 예, 여기 이제 치, 치과가 이제 김 선생님 계시고, 예, 요렇게 있고, 요 단지가 지금 삼억 칠천에 제일 저가 매물이 나와 있고, 요 단지가 지금 삼억 아까 팔천, 예, 얼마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단지가 꽤 크고요. 요 뒤에 있죠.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 뒤쪽에도 요렇게 들어가는 단지가 있어요. 오 단지가. 그것까지 하면은, 어, 사천 세대 넘는 대, 대동문이 이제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이름이 바뀌지 않았나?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가 아니라 이름이 바뀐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요렇게, 어, 돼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음, 요거 삼억 구천, 아, 삼억 구천이네요. 여기가 이제 이 단지인데 여기에 삼억 칠천짜리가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여기까지 해서 일, 이, 삼, 사, 오 단지 해서 꽤 큰 단지고, 최소 시세 차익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억 이상.
일억 이상이에요. 그냥 아무리 적게 잡아도 일억이고, 어, 좀 크게 보면 한 일억 오천 정도. 평택 거주자, 무주택이신 분, 예, 요 분들은 그냥 넣어봐라. 되면 그냥 가세요. 예, 최소 그냥 꽁으로. 이거 없잖아. 이걸 평택 사는 특권이에요. 평택 사시는 분들 특권. 예. 이거 그냥 넣으셔야지. 이런 것까지 안 하면 어떻게 해. 막, 그죠? 예. 이런 것까지 안 할 수는 없으니, 어, 단 한 명을 뽑는 겁니다. 이 어마어마한 바늘구멍이잖아요. 단 한 세대, 열 세대, 백 세대도 아니라 딱 한 명이 누가 될 건지가 중요한 거예요. 구조는 이렇게 돼 있어요. 무난합니다. 포베이. 현관 들어가면은요, 예, 여기 이제 신발장이 있고, 어, 방 일, 이 이렇게, 예, 방 세 개 있고 거실 하나 있고 주방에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냉장고 놓고 뭐 하는 데고, 발코니에 이제 세탁기 같은 거, 건조기 같은 거 놓고, 욕실에 이제 그 욕조 있고, 여기 이제 그 팬트리까지 있어요. 오구씨. 예, 여기 안방 파우더룸, 대피 공간 다 돼 있어요. 예, 이렇게 포베이 구조 다 돼 있습니다. 무난해요. 타워형도 아니야. 집이 막 꺾여 있는 그런 구조도 아니야. 음. 괜찮네. 그죠? 예. 괜찮잖아요. 이거 무주택이신 분들한테, 평택 거주민인데 무주택이신 분들한테는 이만한 특권이 없어요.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예. 왜냐면 금액이 얼마? 내가 필요한 돈은 이억 육천이야. 더군다나 무주택 생애 최초면은 취득세가 지금 오십 퍼센트 감면 받거든요. 그러면은 얼마입니까? 백만 원도 안 되는 돈을 취득세로 내고, 예, 하는 거니까 이거 뭐 무조건 해야지. 이억 육천백만 원 정도에 이십사 평 아파트를 한 일억 오천 가까이 할인된 금액에 사는 건데. 디이스트로 바뀌었군요. 예, 저 안 할 이유 없다. 무조건 해라. 주변에 지인이 있다면은 권해라. 예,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구조도 괜찮고 위치도 괜찮고 아파트는 뭐 메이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대단지고, 예, 괜찮다. 음.